이거 그때 안 보여줬잖아요.
이거요?
쓰는 법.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위로 올리면 뭔데요?
이거는 그냥 여기 머리에 무게가 있으니까 이게 엄청 무겁거든요? 한 일 킬로그램 좀 넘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놓고 치는 거예요. 공 여기다 맞춰서.
이거 은성쌤이 같이 쓴다고.
네, 은성이랑 같이 써요. 아, 근데 은성이 요즘 조가 맨날 바뀌어가지고 붙어있었던 턴이 한 번밖에 없었어가지고.
이렇게 유심히 보세요.
네?
유심히 봐야 돼요.
원래 배팅은 남을 잘 봐야 돼요. 남들은 어떻게 치나. 좋은 점을 뺏겨온다기보다는 공부죠. 야구 공부. 음, 남들 치는 거 보면서 어, 저 선수는 뭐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도 같은 팀이지만 그게 공부거든요.
요즘 누구 치는 게 제일 많이 보여요?
요즘에는 은원이 형이랑 가장 대화를 많이 하고, 저는 신인 때부터 같이 은원이 형이랑 봐왔으니까 이제 은원이 형이 예전에 좋았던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또 말해주고, 은원이 형이 또 어, 제 얘기를 듣고 몰랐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피드백 많이 하면서 또 저도 칠 때 은원이 형은 바뀐 점이 있으면 이런 거 말해주고, 최근에 가장 제일 많이 얘기를 주고받는 것 같아요. 네. 서로 같이 잘하면 좋으니까.
엘지 와서 엘지 왔을 때 처음에도 그렇게 쳤어요.
점심 먹는 내내 얘 생각나가지고 못 먹었다니까요.
왜?
아, 저번에 배팅 칠 때 그, 그 타코야키 얘기해가지고 타코야키 닮았다고.
누가? 태경아?
와이프랑 저랑 타코야키 좋아하는데 그런 말 하면 어떡하냐 그랬는데 오늘 나왔잖아요.
아, 오늘 타코야키 나왔네요.
혜연인 줄 알았어? 혜연이 내가 오늘 세 개 퍼왔는데.
예, 미안해, 태구야. 나 두 개밖에 못 먹었다. 나 타코야키 좋아하는데.
임시 장렬이네.
아, 잘 친다. 좋다.
잘생겨졌어.
태연이 많이 찍어줘, 태연이.
형은 계속 유튜브 쇼츠 계속 떠요.
왜?
몰라. 삼진 먹는 거랑 홈런 치는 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너 안 뜨냐?
어, 아니 계속 떠요.
그치?
그 쇼츠로 예, 일단 삼, 홈런 친 거 하나 나오고 먼저 나왔으니까.
홈런 치는 거, 삼진 먹는 거. 이거 여기 여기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글스티비에서.
이글스티비에서 만드는 거지 쇼츠는.
쇼츠를 만드는 거예요?
네, 쇼츠도 만들어요.
쇼츠 따서 이제 올리는 거지.
그 부분만 따서
근데
딱 하이라이트.
올리는
쇼츠도 근데 쇼츠도 수익이 나와?
쇼츠가 제일 그 알고리즘에 영향을 줘요.
쌉.
아, 걔가 알고리즘 어.
쇼츠는 돈이 잘 안 된다고.
어, 안 되지 당연히. 근데 이제 알고리즘이 뜨니까 이제 유입이 되잖아.
음. 음.
아니 조회수가 아니라 원래 채널로 들어오게끔 만들잖아. 그걸 보려고.
음. 저희 쇼츠 좀 잘하고 있는 것 같나요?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십만인 이유가 있지.
How are you, man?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Hey, good to see you, man. Good to see you, man. Yeah.
Change.
Wow. How I got some. Oh, okay. Hey.
Hey, are you gonna pitch today?
Uh, I'm not sure yet.
아직 모르.
How many of you guys bring here?
어,
sixty? Wow.
So, hey, the lineup for
So our lineup today is almost exactly the lineup we had at W B C. We haven't played in Per- we haven't played in Australia for five years.
Really?
Yeah. So for us to play in Australia against a, like a, a quality team is is very rare.
어, 어,
So like we're taking it very seriously. Yeah, looking forward to, to two good games, and uh, yeah, it's great to see all the fresh faces and, and new and the faces that I saw uh, back when I was in there. So uh, it's definitely uh, old mate here. Yeah. How, how's the army?
그 군대, 군대.
갔다 왔어.
Good.
He already 어, 이 년, 삼 년?
Two years? Three years?
이 년.
Three years?
two years.
Wow. So you're fresh.
음, 언제 왔어 다시 형?
When did you get back? Last year?
여기야.
이십이 년 마지막에.
이천이십.
Remember when we were playing? Pring, uh, not Pringles man, the other guy.
어,
He's now he's a big hitter, big power, power hitter from L
어떤 거요?
파워, 파워, 엘지에서 온 파워, 몇 년 전에 power hitter.
G couple couple years ago.
은성이 형.
아, 은서, yeah, yeah, he's here.
Yeah, he's here now.
Yeah, yeah, yeah.
Yeah, okay.
Yeah, S K, yeah, catcher.
He's from S SK. Yeah, yeah,
오늘 거야? 그때 S K.
yeah. Okay.
오케이, 오케이, So you good, healthy?
아픈 데 없어?
Yeah, yeah, yep, yep.
어, 어, 건강해.
Ready to go. Okay.
오케이, 지금 이제 가서 훈련한다고.
Hey, make sure you be ready to go.
나 오늘 던져.
Don't get scared.
He's gonna pitch today.
Tell him don't don't get scared.
네, 물어볼 거 있으시다.
어제, 어제.
어제, 예.
어디 갔어요?
전망대하고 그때 못 탔던 뭐 그거 배 타고 배 탔어요.
전망대 누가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그 갑자기 카톡방에 초대돼가지고 <laughs> 재훈 선배님이 어, 준서 어디 가고 싶냐 이래가지고 <laughs>
그럼 고소공포증 없었어요?
아 저는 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오, 그건 어땠어요?
네.
그 강에서 탄 거.
어, 뭐, 그 낭만 있습니다. <laughs> 낭만.
기준은 뭐예요? 재훈 선배님이 초대하는 기준.
아, 그거 잘 모르겠어요. 그, 그 <laughs> 네, 랜덤인 것 같아요.
그냥 랜덤.
음.
안에 새 있어.
아, 그래요?
셋이다고요?
네, 막 새 날라다녀가지고 지금 막 잡고 있어요.
많이 탔구나.
아, 형 또 왜 그래?
자, 준서. 준서가 밥 먹으러 왔는데.
아?
여기 새가 한 마리 있습니다.
형 독수리 아닙니까?
이건 까치일까요? 갈매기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 지금 새가 지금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새가, 새가 지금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새가 지금, 새가 지금, 새가 지금 거의 새가 지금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밥 먹기 참 힘들죠, 준서 선수.
네?
밥 먹기 참 힘들어요.
네, 힘듭니다.
찍었어요?
잘 찍었어요. 탈출, 아니, 탈출 못했어요.
탈출 못했어요?
네.
그럼 옾더그 안에 낼게요, 이걸로.
네?
옾더그.
옵더그가 뭐예요? 옵더그가 뭐야?
저도 몰라요.
핫도그요?
몰라요.
옾더그를 모른다고요?
옵더그가 뭐예요?
아, 진짜 너무하다.
옵더가 뭐예요?
옵더가 뭐예요?
이글스티비 안 보네.
보는데?
선수 옾더그 뭐예요?
에?
옾더그.
호떡. 옵더그?
응.
옵더그 많이 들어봤는데?
Open the ground?
Off off dugout?
맞아요? Open the ground?
Off the ground.
Off the ground.
아무튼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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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지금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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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있어요. 안에 새. 콘텐츠 콘텐츠 됐죠? 저 편집 해줘야 돼요. 야, 주인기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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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얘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야, 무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안녕, 빠빠이.
밥 먹었잖아.
에이 귀
넘어갔다. 야, 주지마.
먹으러 가자.
뭐하냐?
안 먹자.
똑같네. 하나 먹어도 되겠습니까? 누가 누가 사는 거야? 시아선배. 자, 한잔 잘 먹겠습니다.
애플페이.
뭐야? 뭐 뭐야?
라즈베리, 버블껌, 라임. 다 불러, 다 불러, 다 불러 후배들. 빨리 열 개만 계산. 아, 범수야, 슬러시 먹어. 아, 우리 범수 먹어야지. 슬러시 먹어. 안 먹는데. 애플페이. 얼마 얼마 나오셨어?
잘 먹겠습니다.
얼마 나오셨어?
듣고 왔습니다.
끝났어.
아, 소문 듣고 왔는데.
아, 끝났어. 빨리 왔어요.
마감했어요?
어, 마감했어. 삼십육 분 계산했잖아.
아,
맛있어. 먹어볼래? 삼십육 분 보이지 계산한 거?
아.
안 먹어?
전, 전 먹어요.
어? 잘 먹겠습니다, 선배님. 야, 어?
네, 믹스해달라 했어요, 믹스.
Ladies and gentlemen, it's five thirty and the Hanwha Eagles, our gates are now open.
맛있겠죠?